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동원 군의 일상 소식이 올라왔어요. 검은 패딩 자켓을 입은 모습이 올라왔어요. 자유로운 일상을 보여준 동원 군과 반려견도 공유했어요. 베어와 테디와 이쁜 모습이 올라왔는데요. 반려견 케어도 만만치 않은데 사랑스런 반려견 모습에 귀여움 한도네요. 고개를 갸우뚱한 모습도 멋지네요. 모자를 쓰고 있는 모습과 쌩얼도 이쁘기만 합니다. 셀카도 찍었군요. 십 대의 소년으로 돌아간 동원군 보니 행복해 보이군요. 삼월 본격적으로 바쁜 시기를 두고 잠시 휴가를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쪽 다리를 올린 개구장이 모습 짱 귀엽네요. 반려견 테디와 베어의 모습도 건강해 보여요. 일상을 공유해준 동원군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행사가 시작되면 엄청 힘들 테니 보양식도 좀 챙겨 먹었으면 좋겠네요. 팬분들의 많은 응원과 힘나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